정희 언니가 거지들은 거지학교로 꺼져 습삭구야 하셨네요. <laughs> 갈색 추억님, 정임님도 술 자주 드시는 듯 코드가 맞으시네요. 누룽지님도 저도 술을 좋아해요. 대답을 늦게 했네요. 술을 좋아하시는구나. 갈색 추억님도. 정희 언니께서 추억님, 저는 술을 좋아해요. 근데 맨날은 안 먹쥬.
까똑.
준이님이 그럼 2일에 한 번이야?
솔직히 첫눈에 반한 건지 모르겠어요. 그게
정희 언니가 그때그때 달라요. 5일에 한 번, 이틀에 한 번. 그죠? 컨디션에 따라 다르겠죠?
한 번도 느껴본 적이 없던 이 설렘 떠나고 단순했던 내 미래가 그댈 만나고 살아 움직이네요.
갈색 추억님, 그냥 생각날 때마다 한 번씩. <clears throat> 저희 같은 술꾼들은 매일 먹진 않죠.
까지만
다만 한 번 마시면 계속 마신다는 거. 정이 언니가 내가 무슨 알코올 중독도 아니고. 그럼요. 와우, 누룽지님. <clears throat> 나는 매일 먹어요. 저녁에 맥주 한 7캔씩 먹어요. 우와, 놀랍습니다, 누룽지님. 갈색 추억님이 헐, 능력자님 누룽지님이셨어. 쭈님, 와우, 진짜 대단하신데요. 우와, 7캔을 매일매일? 와, 누룽지님 능력자셔. 술러, 크크. 갈색.